야, 솔직히 말해 한 두 번 말해 먹었습니다. <laughs> 진짜 나는 우물안 개구리였다. 나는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깃발만 꽂고 그냥 돈 주고 그냥 열심히만 했다는 거죠. 대략 그냥 <laughs> 하는 정도 됐었는데 다행히 만족스러웠나 봐요. 뭐 자주 주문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달성하게 됐습니다.
와, 치즈가 엄청 푸짐하네요. 저희 어느 매장 가는 거예요?
저희 매장 중에서 폐업 직전까지 갔다가 월 매출 2천만 원까지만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하셔가지고 저희 브랜드 도입하신 사장님이세요. 며칠 안 돼가지고 목표 매출까지 올라가가지고 인터뷰 한번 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원래 장사는 이거 말고 뭐 하셨어요?
카페도 했었고 시장에서 튀김 장사도 했었고 하다가 말아먹고.
그러면 몇 번 말아먹었어요?
야, 솔직히 말해 한 두 번 말해 먹었습니다. <laughs> 대략 그냥 <laughs> 100만 원 정도 됐었는데 다행히 만족스러웠나 봐요.
매출이 얼마셨던 거예요?
뭐 자주 주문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달성하게 됐습니다.
지금 그러면은 평균적으로 얼마 정도 나오고 있나요?
좀 뭐 오르락내리락 하는데 7, 80, 뭐 100 이런 선에서는 나온 것 같습니다.
시간이 그럼 어떻게 이루어진 거예요? 여러 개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치킨이랑 돈가스 이렇게 두 개 하고 있어요. 두 개.
튀기고 반찬도 되게 많던데 얼마나 걸려요?
대략 잡아 한 10분이지 솔직히 뭐 집어넣고 반찬 센터는 5분 안에는 다 몇 개가 돼도 다 나와요.
엄청 푸짐해 보여요.
그쵸.
네.
손님들한테 선물 드리는 그런 느낌이에요. 제가 이렇게 판매를 하면서도 되게 기분이 좋은 거예요. 손님들한테 아, 선물을 주고 있다. 너무 퀄리티가 좋으니까.
이게 두께가 두꺼운 게 이렇게 써니까 바로 보이네요.
그럼요.
이것도 전략인가요?
전략이 되죠.
네, 직관적으로 보여줄 수 있게끔 하시면
또 넣어주네요, 전단지 같은 걸.
네, 이건 이제 소금에 대한.
아, 소금에 대한 거.
네.
돈가스 장점이 3개가 들어오고 4개 들어오든 그냥 고기만 세팅하고 자르면 끝이에요.
그렇죠.
그거와도 똑같이 10분.
그럼요.
그게 또 비결일 수도 있겠네요, 배달로.
진짜 남들보다 빠르면서도 좋은 음식을 받을 수 있으니까. 물론 장사하기 전에 그 준비 과정은 철저히 해놔야죠. 안 해놓고 하면 당연히 5분 걸리고 15분 걸리고 하죠. 근데 준비 과정이 어려운 게 하나도 없으니까 채워넣고 하기만 하면 되니까 뭐 그런 거는 크게 어려울 게 없습니다.
지금 홀매장을 현재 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요.
이제 치킨도 홀매장 안 하는 거예요?
예예. 과감히 안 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요?
<laughs>
근데 저는 사실 홀 매장을 했으면 좋겠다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기본적인 고정비가 정해져 있어가지고 가장 최상의 조합은 저는 홀을 운영하면서 해야 한다라고 하는 좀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중요한 게 뭐라고
중요한 거요? 그냥 정규 시간 지키고 그냥 남들 이만큼 할게 나도 이만큼 해서 열심히 한 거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시대가 지금은 그냥 열심히만 해서 되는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또 필요하면 이렇게 임사부 이렇게 선택한 것처럼 돈 받고 과외도 받고 하면서
사부에서 받으신 교육은 도움이 됐나요?
많이 되죠.
지금도 계속 하잖아요.
아, 그럼요. 일단 지금 시점에서는 거의 분석이죠, 분석. 계속 이렇게 시대가 계속 바뀌니까 그 맞게 준비를 해야 되니까, 그래야 배달에 손님을 잡을 수가 있으니까. 송도면 송도 전체를 비교해서 이게 매출 좀 많은 데는 어떻게 흘러가고 있고, 다른 민족의 통계 그런 거 들어보면 손님들을 어떤 거를 선호하고 배달팁이나 어떤 정도의 선에서 가장 많이 주문이 들어오고 계속해서 그에 맞게 준비를 해야.
그 잘 나가는 가게들 거를 연구하고 그거에도 적용하고.
내 고집대로 하면 잠깐 그랬는데 쭉 내려가더라고요. 진짜 이게 너무 예민해요. 우리가 그럴 수밖에 없어요. 배민이 일단 갑이다 보니까 자기네들이 하라는 대로 해야 돼요. 배민 자체에서도.
제 말 딱 맞죠? <laughs> 제가
네. 그걸 안 하면 노출을 안 해줘 버려요. 그래서 아까도 혼나고 그랬어요. 노출을 안 해줘 버리니까 나는 무조건 깃발만 꽂고 그러면 무조건 노출을 해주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아니더라고요. 저는 잘 된 그런 사람은 우선순위로 막 빼줘 버리고, 그 통계를 보면 뭐 한 달 동안 노출이 뭐 1,000건이 됐다, 2,000건이 됐다, 거기에 또 있어요. 근데 왜 똑같이 했는데 한 달에 1,000번 해줄 때 있고 2,000번 해줄 때 있겠어요. 자기 말 잘 듣고 잘 준수를 따라주면 많이 해주고 그걸 안 하면 돼. 따라가야 돼요. 근데 대신 배민 수수료가 좀 세서 안 하는 사람이 많아요. 그만큼 수익이 많이 줄어들잖아요. 내가 5,000원 남고 수수료를 하면 뭐 2,000원밖에 안 남아요. 그래서 안 해요, 사람들이 잘. 안 할 수밖에 없죠. 안 남는데 내가 왜 고생해서 그것만 가져가고 해. 근데 그렇게 안 하면 매출이 떨어져 버려요. 확 티가 확 나버려요. 한번 느꼈어요, 그거를. 잠깐 말 안 듣고 했는데 잠깐 딱 떨어지더라고요. 진짜
잠깐 말 안 듣고
왜냐면 사람 욕심이란 게 있잖아요. 조금 더 가져가 봐야지 라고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떡볶이 메뉴가 왜
지금 여기 우리가 분식 카테고리 들어가 있나요?
예예, 들어가 있습니다.
돈가스 회 일식 카테고리잖아요.
예예.
근데 분식 카테고리에도 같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임산부를 선택한 거예요. 모든 카테고리에 다 들어갈 수 있게끔 사부님이 메뉴를 구성을 하니까 다른 데는 카테고리를 들어가려고 해도 못 들어가는 브랜드가 많아요. 근데 그게 카테고리를 들어가기 위해 이런 사이드 메뉴식으로 메뉴 구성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돈가스, 도시락, 분식, 심지어 패스트푸드까지 들어가 있어요.
떡볶이 때문에 분식 들어가 있는 거고 도시락 때문에
네. 도시락 메뉴 들어가고 돈가스 다음에 돈가스 회 일식 거기 들어가고 패스트푸드, 예, 타코야키랑 그런 거 있잖아요. 예. 근데 임사부님 참 잘하시는 게 도시락이나 일반 돈가스나 나가는 건 저렇게 똑같이 나가거든요. 근데 분리를 시킬 수가 있다는 거죠. 도시락으로 똑같은데.
하나의 메뉴를 여러 개 다 노출이 돼.
그렇죠. 나가는 건 똑같아요. 근데 카탈로그를 따로 들어갈 수 있잖아요. 저도 처음에는 몰랐어요. 그거를. 몰랐는데 아, 이렇게 해서 브랜드가 이렇게 살구나 한 거를 이제 교육을 한번 받아보면 진짜 나는 우물안 개구리였다. 나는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깃발만 꽂고 그냥 돈 주고 그냥 열심히만 했다는 거죠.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분석 같이 해주고 해서 대비를 해야 된다는 거죠.
진짜 솔직히 말하면 샵인샵에서 이렇게 해준 회사가 대한민국에 없다고 저 장사가
없어요. 없어요. 그때뿐이에요. 돈만 받고 빠져요.
당연히 하다 보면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데 최대한 이제 어떻게든 해결을 해주고 하니까.
그래서 또 혼났어요.
네.
물어봐주면 더 잘해준다고. 그래서 이제 귀찮게 하려고요.
저희는 이걸 도와줄 수 있는 인력들이 다 있는데 지금 계속 잘 되고 매장들의 노하우를 같이 공유해드리고 세팅 못하는 분들은 우리가 또 해드리니까요.
<laughs>
여러 가지 좀 다시 조정을 해주려고 해요. 이걸 저희가 아무리 해주고 싶어도 물어보면 관심 있는 분들 연락 진짜 많이 오고, 그리고 어떤 분들은 별로 관심이 없어요.
맞아요.
근데 지금 이 노하우도 알려주잖아요. 근데 이게 봐봐요. 우리 브랜드가 아니라 배달 브랜드 어떤 브랜드라더라도 적용되는 거잖아요. 배달 플랫폼 활용하는 방법들만 알면 나중에 사장님 이제 치킨집에서 나간다고 하잖아요. 나가서 진짜 이 저희가 알려준 교육해준 그대로만 가지고 해도 매출 나온다니까요. 이렇게 저희가 좋은 정보 주고 해도 안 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진짜.
이제 사부님 입장이고 저희 입장에서는 괜히 그렇게 해갖고 하면 요즘 브랜드 자체들이 좀 갑질하는 브랜드가 좀 많이 있잖아요. 이렇게 귀찮게 하면 이상하게 해버리고 막 멀리 두려고 하고 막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굉장히 좀 조심스러운 점주들도 많아요. 브랜드한테 나쁘게 안 보이려고 그런 것 때문에. 그런데 이제 저도 이제 알았으니까 이제 많이 귀찮게 해야죠.
그렇게 해야 저희도 저희가 잘못된 건 단점들을 찾을 수가 있거든요. 뭐가 문제인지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채널에 저희가 이제 클레임 같은 거 올라오면 전 직원 다 봐요. 저까지 포함해. 제조사에서 문제 생긴 것들 있잖아요. 돈가스 크기 안 맞을 경우도 있고 왜 사람이 하는 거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이제 저희가 체크한 다음에 저희도 업체한테 얘기해서 다시 시정할 수 있게끔 하고 빨리 대응할 수 있게끔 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가 잘못된지 계속 저희도 모니터링 할 수 있는데 얘기를 안 하면 다른 분야에 잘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지금 매출이 만약에 배달 시간이 떨어졌으면 분명히 잘 되는 매장이 있잖아요. 저희 매장 중에도 잘 되는 데가 있고 빨리 저희도 그걸 캐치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거를 다들 따라와 주셔야 되는 거예요. 계속 플랫폼 변화하고 공부해가지고 알려주고. 근데 얼마나 좋아요. 네, 깜빡이야.
와, 치즈가 엄청 푸짐하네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체다 치즈하고 모짜렐라 치즈를 이제 더 많이 듬뿍 먹을 수 있게끔.
와.
컬이 튀김이 다 살아있네요. 아 진짜로요. 자, 안심도.
예, 저 기다리고 있어요.
직접 드셔도 보셨어요?
그럼요. 자주 먹죠. 좋아해가지고 제가.
다른 돈가스집이랑 좀 다른가요?
맛있잖아요. 드셔보시면 아실 거예요. 쌀 퀄리티에서는 나올 수 없는 튀김 옷이나 고기 질 드셔보시면 알 거예요. <laughs>
그럼 여기 샵인샵 선택하기 전에도 돈가스 많이 먹어보셨겠네요?
네, 장사도 해봤었으니까 개인 브랜드를 했었어요. 보면 알죠. 그래도 아, 여기가 정말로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이시구나. 그리고 굉장히 편하게 나와요.
아, 이거 만들기가 편하게 마지막 이렇게 포장하는 것까지 편하게.
네, 조리하기가 편하기도 하고. 네네. 근데 또 퀄리티도 좋고 어느 누가 안 해요.
마지막으로 사장님도 한 몇 년 전에 되게 힘들었던 시절이 있었잖아요, 장사하면서.
네네네네.
근데 이제 또 열심히 하셔서 그걸 딛고 일어나셨는데 사장님처럼 이제 계속 장사로 힘든 시기를 보내는 분들에게 한마디를 한다면?
아직까지 제가 뭐 누굴 위해 하는 입장은 아닌 것 같고요. 솔직히 말해서 그냥 열심히 남들이랑 똑같이 안 한다 생각하고 젊었을 때 좀 더 힘들게 쉬엄쉬엄 남들 똑같이 놀 거 다 놀고 그렇게 안 하고 그냥 돈 벌어서 나중에 놀자는 심정으로 그냥 열심히 하면 그냥 될 것 같습니다. <laughs>